우리 주택은 본채와 별채가 있어서 농어촌 민박이나 에어비앤비로 활용을 해도 좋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탁 트인 시원한 전망을 보며 힐링하기에는 좋은 곳이어서 소소하게 수입을 내면서 전원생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원스케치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강과 산이 어우러진 자연환경 좋은 곳에 위치한 배산임수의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포장도로에 길게 접해 왼쪽과 오른쪽 두 곳으로 편리하게 진입할 수가 있는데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670제곱미터 약 203평 중에 대지 약 184평과 도로 약 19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2023년도에 준공된 본채와 별채 창고 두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본채는 경량 철골구조 56제곱미터 약 17평으로 방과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고요. 주택 옆 창고는 경량 철골구조 30제곱미터 약 9평으로 현재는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주택으로 쓸 수 있게 튼튼하게 지었다고 하는데요. 식수는 화강암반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 난방은 가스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에는 예쁜 전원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곳으로 뒤쪽으로는 산이 둘러싸고 있고 앞쪽으로는 강이 흐르고 있는 배산임수에 전망 또한 시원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는 조금만 걸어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영월면 소재지까지는 자동차로 약 5분 거리이며 충북 제천 시내까지는 약 20분이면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깔끔한 시멘트 포장 도로에 접해서 저기 위쪽과 여기 아래쪽 두 군데로 편리하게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길 쪽으로는 펜스를 치면 더 안정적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보는 것처럼 아래쪽 집보다는 높은 위치에 우리 주택이 있고요. 조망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기 마당보다는 약간 높은 곳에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마당 한쪽에 수도가가 있는데요. 이 물은 화강암반 지하수로 물이 아주 좋고 물양도 많다고 하는데요. 영월에서는 화강암반수가 그렇게 흔하지는 않아서 더 특별한 것 같네요. 보시면 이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한데요. 이 진입로는 우리 집과 아래쪽 집만 쓰는 도로로 우리 주택을 짓고 나중에 이 길을 낸 것 같습니다. 마당 앞쪽으로는 졸졸졸 개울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여기 경사지 부분에는 꽃이나 나무를 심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토목을 더 보강해서 내 땅을 온전하게 찾아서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고 옆쪽으로는 작은 텃밭을 만들어 놨고요. 주택 뒤쪽으로도 아담한 텃밭이 있네요. 여기는 창고인데요. 보는 것처럼 철빔으로 뼈대를 세웠고 벽은 200T로 주택처럼 단열에 신경을 써서 지었다고 하는데요. 내부만 조금 손을 봐서 주택으로 사용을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인 말로는 본채와 여기 별채가 있어서 농어촌 민박이나 에어비앤비로 활용을 해도 좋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탁 트인 시원한 전망을 보며 힐링하기에는 좋은 곳이어서 소소하게 수입을 내면서 전원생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 되겠는데요. LPG 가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자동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가스가 떨어지면 가스 회사에서 바로 충전을 해주어서 편리하다고 합니다. 그럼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현관도 깔끔하고 3중 슬라이드 도어도 세련되어 보이네요. 주택은 2023년도에 준공된 경량 철골구조 약 17평으로 방과 거실, 주방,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내부를 전부 화이트톤으로 마감을 해서 화사하고 깔끔해 보입니다. 보시면 거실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전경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여기 창호는 모두 이중창호로 단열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욕실은 하나이지만 널찍해서 이렇게 욕조까지 만들어 놓았는데요. 욕실도 깔끔하고 화사하네요. 주방도 보시면 화이트와 네이비로 세련되어 보이는데요. 여기 식탁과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와 김치 냉장고를 놓기에 충분해 보이네요. 우리 집은 방이 한 개가 있는데요. 보는 것처럼 널찍하고 붙박이장도 넓게 만들어서 생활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 손님이 왔을 때는 별채 창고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창 쪽이 동쪽인데요. 시원한 전망도 볼 수가 있고 아침 햇살을 받으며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까지 주택을 다 둘러보았는데요. 이렇게 깔끔한 인테리어로 집이 아주 세련되어 보이고 평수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생활하는 데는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또 주택으로 쓸 수 있게 별채 창고까지 있어서 여러모로 활용하기에 좋은 실용적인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합니다. 방문하기 하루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